안녕하세요, 현민아빠입니다. 와, 이렇게 후기 남겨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통영 한치 뺐다고 가셔가지고 장원을 하셨다고 합니다. 현민아빠가 추천한 에기로만 장원을 하셨고 비건, 이렇게 후기 남겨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제가 아는 형님이 가장 낚시 많이 하는 형님이 있습니다. 그 형님이 삼봉 에기 11가지 색상을 다 가져가셨거든요. 그 중에서 본인이 써보고 괜찮은 색상을 추가로 달라고 했습니다. 문제는 뭐냐면 지금 저희가 추가로 물량을 더 이상 받을 수가 없어요. 물량이 이게 마지막입니다. 남아있는 물량 가져가시고요. 일부 수량 몇 개 없는 거는 수량 제한을 뒀습니다. 궁금하신 거는 언제나 현민 아빠한테 전화를 주셔도 되고요. 여러분들이 망쿠라는 그날까지 여러분들이 초보분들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현민 아빠였습니다.
내일 온다, 이가.
예, 예.
내일 올 때, 삼봉
예.
몇 개 갖다 달라고.
몇 번이요?
몇 번이나 모르는데.
그러면 색깔이요.
아, 파란색, 청색 반짝이.
그러면 그게 3번이고, 예.
그 다음에 몸통 흰색에 대가리가 보라색이가.
보라색. 그거 형님, 내 그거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어, 맞나?
예.
없으면 그거는 됐고, 그러면.
예, 예.
몸통 흰색에,
빨간색 대가리.
빨간색 대가리.
그러면 고추장. 아, 8번.
핑크가 분홍색.
예.
등들이 분홍색.
예.
수박 반짝이.
수박도 잘 먹어요. 9번.
수박 반짝이.
그러면
그 네 가지만.
3, 6, 8, 9.
세 개씩 있으면 되겠다.
네.
어?
나 오늘 제대로 말릴 뿐인데. 아이고, 다리야.
27 한치.
의욕이 안 나네. 의욕이 안 나네. 아이고. 28. 어이구, 어이구. 힘이 천하장사인데. 힘이 천하장사인데, 오징어. 자, 천하장사. 어이구.
자, 18도 한치.
어이구. 28 사이즈 좋죠? 어이구. 간만에 한 마리 한수했다. 대포.
17! <clears throat> 삼봉 1번.
조항이 어제보다 더 안 좋은 것 같아.
아니, 어제는 좋았어요. 제일 좋았어요. 최근 들어서.
어제가 제일 좋았어.
예. 오늘 최근 들어서 제일 좋았고. 아직 2시간 남았어요.
1시에요?
1시 23분이요.
3시에 끝나죠.
3시 반, 어제도 3시 40분에 끝났던. 22!
오징어 아니에요?
첫 오징어다. 오징어. 나 오늘 오징어 처음 잡았어. 아우, 춥다. 낮 기온하고 완전히 틀리네요, 밤이. 날씨 춥네. 오, 이거는 13인데, 사이즈 좋은데, 13.
13이요?
예, 예. 어우, 사이즈 좋아요. 한치가 수심이 없긴 없어요. 여기서 물었다가 저기다 물었다가. 이것도 25! 자, 3번 흰색에 물었고, 8번 흰색 고추장. 막판에 오징어. 3번 9번 수박. 예? 예?
일동
언제 또 오냐고요? 수요일이요. 수요일. 예, 예. 다음 주는 수토입니다. 수토.
오면 한봉 노란 땡땡이 두 개만 갖다 줘.
예. 예, 예. 아, 알겠어요. 지금 드릴까요? 새거 있어요, 새거. 네, 노랑땡땡이 잘 먹어요. 노랑땡땡이 잘 먹어요. 네, 네, 새거 까가지고 그냥 요 까놓은 거 있거든요. 형님, 여기 있어요.
25. 핑크.
25.
노랑 땡땡이. 어우, 피곤해, 피곤해. 왔다, 왔다. 26. 한치, 한치. 사이즈가 커서 그래요. 아이고, 오징어네. 아, 사이즈가 큰 게 아니고 오징어였네.
오징어.
자, 삼봉 3번.
삼봉 정사.
이 새끼들이 뭐 다시 넣어봐야지. 아이고, 날치다. 어이구, 우와, 만색이가 저 쫓아간다.
와, 뭐
와,
진짜 멀리 날른다.
와,
진짜 좋다.
나르는 거를 그 각도 맞춰서 만색이가 딱 쫓아가요. 와,
저기 만색이 다시. 느낌 오시고.
자, 현재 2시 30분입니다. 오늘은 상황 봐가면서 3시 30분에서 4시 사이에 마치고 안전하게 항해 복귀하겠습니다.
물어보야 대답을 해?
23! 한치다, 이거는. 자, 삼봉 9번.
아, 씨알 된다.
어이씨야, 좋아.
사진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유, 삼봉 9번. 29!
30 한치, 29도 한치.
너 갑자기 집에 갈 때 되니까. 자, 피딩 오나? 자, 노랑 땡땡이. 노랑 땡땡이.
친구만 말해. 잡았다.
23! 어이구, 어이구, 23.
23!
힘이 천하장사인데.
친구 아니야.
<laughs> 오징어.
대포 아니야, 대포.
아, 노랑 땡땡이.
땡땡이 먹는구나. 한치다.
아, 형님이 노랑 땡땡이 달라는 이유가 있었어. 요새 노랑 땡땡이 잘 안 썼거든요.
또 왔다. 30!
30 한치.
이번에는 제일 밑에 물었고잉. 자, 3봉 1번. 아, 막판 스퍼트가 장난 아닙니다. 자, 오늘은 챙길 짐이 많아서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현민아빠였습니다.